캘리포니아주 일부 지역의 지하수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지하수는 수돗물로 사용되기 때문에 주민들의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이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연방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지역의 지하수 가운데 오분의 일에서 과도한 수준의 유해물질이 함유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캘리포니아 지하수 관리시설에서 수질 조사를 한 결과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우라늄이 검출됐다고 밝히고 우라늄은 지하수 관리시설에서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는 요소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칠 퍼센트 넘는 과다한 우라늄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. 캘리포니아 수돗물의 삼분의 일은 지하수로 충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됐다는 조사 결과는 시민들의 우려를 사기에 충분합니다.
물론이죠. 걱정이 안 되겠어요? 그거 어떻게 생각하나마나 물, 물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, 그걸. 그렇지 않아요? 물을.
좀 걱정되세요?
뭐 율무하고 보리 섞어서 끓여 먹어요.
네. 근데 왜 끓여 드시는 이유가 뭔가?
여기 여기 캘리포니아 물이 뭐 별로 안 좋다 그래갖고요.
그러면 캘리포니아 지하수를 수질 검사한 결과 오 점 육 퍼센트의 물에서 질산염도 나왔는데 질산염은 농사를 지을 때 사용되는 비료가 물에 씻겨 땅으로 스며들어 지하수로 들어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특히 엘에이 시민들은 엘에이 지역 물에서 석회질이 있다는 우려 때문에 대부분은 정수기 물을 마시거나 마켓에서 물을 사 먹고 있는 실정이지만 일부 지역의 수질에 대해 걱정이 증폭되고 있습니다.
걱정이에요. 물 때문에. 많이.
어떤 면이 걱정되시나요?
이 석회질이 많이 쌓이면요, 피도 나빠지고 위장 장애도 많아서.
대부분의 한인들은 정수기를 사용한다고 말했고 일부 시민들은 정수기로 충분하지 못하다며 마켓에서 물을 사 먹는다고 응답했습니다.
일단 필터링해서 먹는 거니까 바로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먹고 있습니다.
수도, 수돗물은 나쁘다 그래가지고 정수기 정수해가지고 먹어요. 뭐 불순물이 많이 들어있다 가대.
예, 그런 조사 결과까지 났다고 하니까 좀 더 기분은 별로 안 좋아요. 어, 저는 사서 먹고 있어요. 안 좋다는 얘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예, 사서 먹고 있어요.
가뭄의 수질까지 저등급을 받은 캘리포니아주. 시민들은 캘리포니아 주 당국이 보다 철저한 수질 조사와 관리를 통해 수질이 하루빨리 개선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엘에이 팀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.